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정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늘나라는 자기 아들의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에게 비길 수 있다라고 이렇게 비유를 시작하십니다. 예수님은 왕이 등장하는 비유로 누가 하나님 나라 백성인가를 가르치시길 원하십니다. 이 왕은 지금 아들의 혼인잔치를 베풀고 있습니다. 이 아들의 혼인잔치, 그러니까 왕자의 결혼은 분명히 이제 가족의 일이기는 하지만 정치적인 의미를 갖습니다. 왜냐하면, 어, 그 권위가 왕에게서 아들에게, 어, 이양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제 계속 살펴보고 있는 것처럼 예수님의 이 대화가 성전에서, 그리고 이 성전을 관리하는 자들, 대제사장들과 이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이런 이들을 대상으로 지금 하시는 말씀이라는 걸 우리가 기억해 보면서 권위에 대한 질문을 던졌던 것을 우리가 기억해 보셔야 돼요. 그러면 이제 이 권위가 지금 임금에게서 아들에게 이양되는 이 아들의 혼인잔치에 이제, 어, 초대를 받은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죠. 이렇게 왕자는 이제 왕이 되는, 왕으로 나아가는 준비가, 아, 마쳐졌습니다. 어, 임금이 자기 종들을 보내서 초대받은 사람들을 잔치에 불러오게 했다라고 이렇게, 어, 이야기됩니다. 초대받은 사람들이라고 하는 건 이제 일 차적으로 이미, 어, 어떤 초대가 이루어졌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 이미 이제 시점이 언젠지는 모르겠지만 내 아들이 어떤 어떤 과정을 통해서 누구누구와 이렇게 결혼하겠다라고, 어, 일 차적으로 시기가 정해지지 않은 어떤 확실한 내용이 없는 이런 내용이 이제 준비되고 있다 정도만 알려졌던 그 초대를 받은 사람들이죠. 어, 이제 두 번째 이 차로 보낼 때에는 언제 어느 장소 구체적인 이제 잔치가 준비되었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인데 그들이 오려고 하지를 않았다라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에서 이제 일 차로 초대받은 사람들을 유대인들이라고, 그리고 이 성전과 관련되어져 있는 이들이라고 생각을 해본다면, 어, 이들은 이미 청함을 받았던 자들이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이스라엘을 선택하셔서 그들에게 책임과 의무를 주신, 아, 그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어, 이제 이들에게 이 진짜 잔치가 확정됐고 그 날짜를 전하고 있는, 어, 것인데 그들이 오려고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제 이게 그냥 단순히 어떤 부자의 잔치거나 그 마을 유지의 것이 아니라 왕의 잔치란 말이에요.
왕의 잔치인데 이것을 거부한다는 것은, 아, 이것은 이제 당시의 사회에서 어떤 의미인지를 생각을 해보면 이거는 당연히 의도적인 모욕일 뿐만 아니라 왕에게 수치심을 끼치는 일이고, 다시 말해서 이것은 반역적 행동입니다. 반역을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왕은 이번 이것을 알면서도 다시 다른 종들을 보냅니다. 우리가 이 종들을 보낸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선지자들 또 예언자들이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죠. 그 종들이 지금 보내어지면서 말하는데, 초대받은 사람들에게로 가서 음식을 다 차리고 황소와 살진 짐승을 잡아서 모든 준비가 마쳤으니 어서 잔치에 오시라고 하여라. 이제는 그냥 어떤 시기와 일정을 전달하는 정도가 아니라 모든 준비가 마쳐졌고 이제 오기만 하면 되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오라고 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초대받은 사람들의 행동은 그 말을 들은 척도 하지 않고 저마다 제 갈 곳으로 떠나갑니다. 아, 이 제 갈 곳으로 떠나갔다라고 하는 이 말에서 한 사람이 밭으로 가고 장사하러 갔다. 이게 이제 유대적 표현에서는 모든 자기의 일들로 다 각자 떠나버렸다라고 하는 이야기예요. 이 말을 조금 더 생각해 보면 이 왕의 잔치에 대해서 오려고 하지 않는 어떤 반역적 마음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 지금 각자 제 길로 갔다라고 하는 것이니까, 원래는 왕이 부여한 임무에 따라서 행동해야 하는 이들이 자기의 길로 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사람들은 그 종들을 붙잡아서 모욕하고 죽이게 됩니다. 이것은 말 그대로 정말 어, 혁명입니다. 이들은 역성혁명을 통해서 반역을 시행하고 있는 거예요. 어, 이들은 이제 어, 이 반역적 행위를 통해서 어, 무장 반란을 일으킨 것이고, 우리가 이유를 알 수는 없지만 어제의 본문의 악한 농부들의 행동과 어, 일치한다고 봤을 때 그들은 이 왕국에 대한 이 역성혁명을 통해서 자신들이 주인이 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이 아들을 무시하고 이 왕에 대한 이 반역을 통해서 자기들이 주인이 될 수 있는 그 어떤 어, 일들을 이제 선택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임금은 노해서 자기 군대를 보내서 그 살인자들을 죽이고 그들의 도시를 불살라 버립니다.
어, 이 왕의 분노는 강력한 대응이죠. 그리고 이 대응은 하나님의 진노를 묘사하는 것으로 우리가 읽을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제 이 도시를 불살라 버렸다라고 하는 이 말이 어, 예수님께서 어떤 것을 의도하신 것인가, 이것이 최종적 진노인가 아니면 에이디 칠십 년경에 있었던 예루살렘 멸망 사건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는 의견이 분분합니다. 근데 그것이 어떤 것이 되었든지 간에 하나님의 진노가 하나님을 향해서 반기를 드는 자들에게 명확하게 내려지리라고 하는 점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기 종들에게 왕이 말해요. 혼인잔치는 준비되었는데 초대받은 사람들은 이것을 받을 만한 자격이 없다. 아, 여기에 이제 이 자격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어, 주의 깊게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여기에서 이제 자격이 없다라고 되어져 있는데 이제 합당하지 않다라고 어, 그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이 합당하지 않음을 우리가 어, 세례 요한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라고 그렇게 호소했던 이야기를 생각을 했을 때에 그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된다, 그 합당한 열매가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아, 이전 본문의 이야기들과 다 연결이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그 자들은 이 받을 만한 합당한 자격을 갖추고 있어야 해요. 합당하지 않은 열매를 맺은 자들은 이 혼인잔치에 들어올 자격이 없게 되는 거고 이 진노의 잔을 어, 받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너희는 내 거리로 가서 아무나 만나는 대로 잔치에 청해 오너라. 근데 이 주인은 지금 굉장히 독특한 선택을 하죠. 아무나 만나는 대로 어, 잔치에 청해 오라고 명령을 합니다. 종들은 큰 길에 나가서 악한 사람이나 선한 사람이나 만나는 대로 다 데리고 왔다. 여기에서 이제 다가 어, 모든이라고 그렇게 어, 이야기할 수 있을 텐데, 여기에 악한 사람이나 선한 사람, 이것이 이제 어떤 세리나 어, 창기들 그리고 죄인들 어, 이런 사람들만 이야기하는 것인지, 아니면은 바리새인들처럼 하나님께서 아예 이제 어, 심판하시기를 작정하는 자들도 포함하는 것인지 어, 여기에서는 불분명해 보이기는 하지만 어, 우리가 예화를 통해서, 예수님의 이전의 예화를 통해서 어, 우리가 이 의미가 무엇인지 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이것은 이제 알곡과 가라지가 동시에 추수되고, 그리고 어, 좋은 물고기와 나쁜 물고기가 동시에 잡히는 이것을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잔치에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든지 그리고 어떤 역할이든지 모두 다 끌려올 수 있습니다.
어, 일단 모두 끌려오게 됐을 때 결과적으로 악한 자든지 선한 자든지 모두 다 혼인잔치에 이 손님들로 가득 차게 되는 것을 어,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이 잔치 자리는 손님으로 가득 차게 됩니다. 임금이 손님들을 만나러 들어갔다가 거기에 혼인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이 있는 것을 보고 묻습니다. 이 사람아, 그대는 혼인 예복을 입지 않았는데 어떻게 여기에 들어왔는가 하니 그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이 왕국 안에 지금 모든 사람들이 다 들어왔다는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라는 것을 기억해 볼 수 있어요. 결혼식이 거행되는 장소가 지금 가득 찰 정도로 하나님의 은혜는 그렇게 풍성하게 베풀어집니다. 그런데 그곳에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이 있는 거죠. 이 의복이라고, 혼인 의복이라고 하는 것은 왕이 공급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지 않더라도 최소한 왕의 잔치에 성의라도 이 정결한 옷은 준비했어야 됐어요. 이 손님은 옷을 깨끗이 입거나 또는 이제 갈아입으려고 하지도 않았다는 것을 어, 보여줍니다. 이것으로써 왕을 지금 모욕하고 있어요. 왕의 아들의 결혼식에 어울리지 않는 어떤 집안에 어울리는 옷이나 잠옷 같은 옷이나 시장에서 입을 법한 옷을 입는 것은 왕의 결혼식이 그 정도 수준이라는 것을 몸으로 표현하는 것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옷 자체로도 굉장한 모욕이죠. 근데 이 임금은 이제 기회를 주는 겁니다. 여기에 어떻게 들어왔는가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아무 말도 하지 못한다라고 이야기해요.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하는 야고보의 이야기를 생각해 볼 수도 있고, 요한계시록을 보면 이 거룩한 흰 옷이 성도들의 착한 행실이라고 말하는 부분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겁니다. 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못, 맺지 못했던 이전에 초대되었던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이는 지금 합당한 의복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잔치에 참여할 때에 그 자격과는 상관없는 자기의 어떤 태도와 이 잔치에 참여하려고 하는 어떤 마음가짐, 이런 것들이 전혀 준비되어 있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은 지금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지 못했던, 합당하지 않은 자들과 동일한 위치에 서 있다는 것을 온몸으로 이제 표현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제 왕의 질문에 답변하지 않았다, 이 침묵한다라고 하는 것으로서 왕에게 반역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잘못했으면 그 자리에서 어, 내가 죽을 죄를 지었다, 잘못했다, 뉘우치는 어떤 그런 모습이라도 보여줘야 하는데 침묵하고 있는 거죠. 이제 결말은 이전에 있었던 어, 초대되었던 자들과 똑같이 됩니다. 임금이 부, 종들에게 분부하기를 손발을 묶어서 바깥 어두운 데로 내던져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 것이다.
예수님께서 이 예화를 정리하시면서 부른 사람은 많지만 뽑힌 사람은 적다라고 이렇게 정리를 하십니다. 어, 이 우리 모두는 교회 안에 들어오도록 하나님의 그 놀라운 경이로운 은혜 안 때문에 이 교회 안으로 누구나 들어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놀라운 즐거움과 기쁨의 잔치에 참여할 만한 아, 마땅한 이 태도가 중요합니다. 그것을 갖추지 않았을 때에 벌어지는 것은 하나님께 반역하는 자들과 별반 다르지 않다는 걸 이 예화에서 보여주고 계십니다. 우리는 은혜로 말미암아서 천국 잔치에 초대되었습니다. 이것은 전적으로 우리의 자격과 능력과 상관없는 왕의 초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초대입니다. 이것을 망각한 채 하나님의 자비로우신 초대에 합당한 태도를 갖추지 않는 것을 반역과 마찬가지로 취급하고 있다는 점을 이 주의 깊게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본회퍼 목사님은 나를 따르라 라고 하는 책에서 이 시대가 값싼 복음에 심취해 있어서 무한한 은혜의 저장고에서 언제든지 은혜를 가져다 쓸 수 있는 것처럼 착각하면서 함부로 복음을 오염시킨 나머지 이 복음의 참된 힘과 능력을 상실했다라고 단언합니다. 우리가 온 우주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결혼잔치에 초대되었다는 사실만으로 우리가 그 잔치 안에 갖추어야 할 합당한 열매, 그 의복을 준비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은 아닙니다. 이렇게 준비하지 않는 것은 값싼 복음만을 취하려고 하는 태도이고 이것은 반역과 마찬가지입니다. 값싼 복음을 벗어나서 진정 값비싼 복음의 가치를 회복하기 위해서 우리는 전적으로 왕의 일하심에 온 관심과 심혈을 기울여서 동참하고 그분의 통치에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그 영원한 충성과 헌신을 마땅한 것으로 여기는 이 순종과 복종의 태도가 있어야 됩니다. 이것을 무거움이나 부담으로 느낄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의복을 준비하는 것으로 또 열매 맺기 위한 경작의 단계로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만큼의 가치, 아니 그보다 훨씬 더 놀라운 가치 있는 하나님 나라가 우리 앞에 있습니다. 그 하나님 나라에 초대된 우리가 마땅한 의복을 준비하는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이 묵상의 자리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그렇게 우리가 하늘 나라를 준비하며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우리의 열매를 준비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우리의 무거움과 무게와 부담이 아니라 기쁨과 즐거움으로 수확할 수 있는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합당한 태도에 우리의 착한 행실에 주님께서 은혜 주시고 복 주셔서 우리가 그 놀라운 천국 잔치에서 주님과 함께 기쁨으로 맞이하게 될 그 은혜를, 그 기쁨을, 그 즐거움을, 영원한 그 경배를 우리가 기대함으로 오늘 주님 앞에 나아가오니 그 기쁨이 지금 오늘 이 순간 이 자리 우리의 삶 가운데 경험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우리 가운데 참된 복음의 기쁨 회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